<laughs> 아! 안돼! 안 된다고! 골든 트로피 바로 넣어. 요거 솔플로 격양라잔 후드로 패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멀티했을 때는 엄청 어렵지 않았거든요. 물론 이제 두 분이 수레를 타셨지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솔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나야 가. 어? 어? 뭐야, 이번 왜 이거밖에 안 줘? 지급 전용 비약 요걸 써야겠다. 아, 그레이트 응급약? 응급약은 쓰나? 응급약 별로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이, 이 자식. 뭐 솔플 어렵지 않겠죠. 그만큼 체력도 떨어지고 공격력도 그만큼 떨어지잖아. 근데 아까보다 등치가 좀 큰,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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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턴이 말렸네요. 여기 좀 봐주실래요? 가까이 좀 와주세요. 내가 보기에는 얘가 브레스 쏠 때 바로 지금. 퓨! 그렇지. 바로 지금. 바로 지금이죠. 아주 쉽게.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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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어, 화 안 났네? 그러면 격공 한번 더 해야지. 여기 보세요. 아, 맞아. 제 회복으로 해놨어야 되는데 아이루 그걸로 해놨구나. 어그로, 어그로로 해놨구나. 어, 지금이에요. 퓨! 좋아요. 머리, 머리, 머리. 뭐 어그로로 해놔도 나쁘지 않지. 물론 이제 회복벌레 해놨으면 더 좋았겠지만. 화났다. 어, 쌉고수는 굴러서 피해요. 아! <laughs> 바로 때리냐, 어떡해. 머리, 머리! 머리! 아, 머리 아니네. 팔이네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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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아! <laughs> 이게 맞는다고? 아니, 안 맞았. 이게 왜 맞아? 어허. 일로와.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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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이야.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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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아! 나의 대검수를 피해버리다니. 이리 와봐. 오. 어, 화났다. 그렇지. 때려. 너무, 너무 삭삭 잘 피하는데? 역겹게. 하드 슬래시 해야 되나 또. 아!
오호! 뭐야, 저거 없어졌어. 냥코전쟁 사라졌어. <laughs> 냥코전쟁 없어졌어. 뭐야, 공중분해됐네. 그냥 기체처럼 사라졌네 그냥. 카드 슬래시. 그 머리. 머리를 때려야겠다. 어차피 머리에는 상처 안 나니까 굳이 상처 낼 필요는 없겠네. 라잔 같은 경우에. 우후! 머리. 아야. 안 일어나. <laughs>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? 롤롤롤. 머리. <laughs> 어떻게 나 도망가는 쪽으로 그렇게 주먹을. 어, 비약을 먹어요. 어림없지. 머리나 맞아라 이 자식아. 그래서 멈춰요. 그렇지. 아! 내진 생각 못. 어, 됐네! <laughs> 내진. 아! 아야! 아니야. 하지만 넌 나약해. 나약해, 나약해. 안 돼. 한번 가자. 나약해, 나약해. 뼈꿍스, 어, 가능하다. 꿍스꿍스 할 수 있다. 오. 일로와. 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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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또 엉덩이에 갔다. 엉덩이에 가면 안 된. 어? 괜찮아. 와. 돌 줍고. 어, 딱 이게 돌이 있었네. 때리고. 제발! 진모아 맞아라! 아, 회심 안 터졌어요. 아, 너무 아쉬워요. 회심이 안 터지다니. 오. 아! 안 돼! <laughs> 아, 아, 한 번 더 칠 수 있는지 알고 한 번 더 칠라 그랬는데, 아, 아니었네. 아, 너무 아깝다. 이거나 맞아라. 어휴, 일로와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약간 라잔의 카운터가 이 대검이랄까? 음, 라잔스의 카운터는 대검이지. 오. 오. 카드 슬래시. 와. 어, 화났다. 사운드맨.
하드 슬래시 일로와. 아, 저기 자꾸, 아니, 자꾸 <laughs> 이동해. 아니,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. 양아치야? 양아치냐고. 자꾸 이동, 이동만 하네. 아! 레진스. 아, 냥코전쟁 죽는다! 냥코전쟁 사라진다. <laughs> 안돼, 냥코전쟁. 빠바뱅, 뱅. 아! 오! 어림없지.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회피복장이 또 돌 거야. 한 십 초 정도 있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반, 아홉 반, 아홉 반의 반, 아홉 반의 반의 반, 아홉, 셋, 열. 어, 회피복장 돌았네요. <laughs> 으아! 어, <laughs> 으아! 어림없지. 어디 수레를 태울, 쌉고수 수레 태우려고 아주 그냥. 아! <laughs> 어림없지. 어디를, 어디를, 어디를 감히, 어디를 감히. 내가 그렇게 수레 호락호락하게 타줄 것 같아? 나약한 라잔스. 아, 아, 기절이라고? 이건 안 되는데? No. No! 아! 어, 다행히 그렇게 아프지 않았다. 버틸만 했다. 어, 어. 괜찮아, 아직. 좋아, 좋아. 오예! 좋아. 어림없지. 음. 빵. 아! <laughs> 저거 맞았어야 되는데. 아니, 거기서 왜 상체를 들어? 이놈의 자식. 머리다! 자식아. 머리다, 이 자식아! 그렇지. 화 풀어, 빨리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야! 야! 오. 가만, 가만. 가만, 가만. 가만, 가만. 가만, 가만. 아, 화 풀렸으니까 벽공을 해야겠다. 때려버려, 때려버려. 이렇게 풀고. 벽으로, 벽으로.
아! 지금 가능해. 하나, 둘. 여기 바로 화나진 않겠지? 왠지 바로 화날 것 같은 느낌인데. 머리. 아, 화났다. 에이, 까비다. 에, 뭐, 짱돌 없나? 짱돌. <laughs> 지금 저거에 인형에 지금 정신 팔려가지고 라자닝. 우유. 인형에 지금 넋을 놨어요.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. 아유, 행복해하는 거 봐, 우리 라자닝. <laughs> 인형이 너무 좋아. 인형이 그렇게 좋아. 어, 너무 좋아해요, 인형. 장난감 하나 왔다고 너무 좋아하네. 아, 항상 애완동물의 특징. 장난감 사다 주면은 바로 망가뜨려. <laughs> 아! 안 돼! 안 된다고! <laughs> 아! 아니. 아니. 아니, 방금 잠깐 깜빡했던 것 같은데 뭐지? 이렇게 무너질 순 없다. 아직 사수레 남았다. <laughs> 이 자식. 그래도 지금까지 잘 싸워왔어. 오오오오오. 아, 그래도 그 회복, 회복벌레 들렸으면은 한번 살아남을 수 있었을 텐데, 그죠? 쟤 저거 할 때 아직도 좀 그런데 저거 따그락따그락 소리 뭐야? 뼈 소리인가? 손, 손뼈 소리? 넌 거길 치고 난 네 머리를 치고. 오호. 가만 가만 가만. 가만 가만 가만. 기술 한번 써봐. 어, 지금 아니다. 아, 지금 아니다. 아, 아, 아. 지금이다. <laughs> 발가락 때리라 그랬어요, 원래. 발가락이 목표였어, 지금. 새끼발가락 대검으로 찍으면 아프거든요. 아! 아니, 근육 운동을 <laughs> 프로, 이게 프로틴, 이거 약물을 팔에만 맞았나, 이게. 와우. 우후! 우후! <laughs> 아주 그냥. 어? 화 풀리나요? 오, 나 거기 없는데. <laughs> 나 거기 없는데. 오, 나 거기 없는데. 여기 있는데. 이 자식아. 거기. <laughs> 나약, 나약. 오.
어, 나 거기 없는데. 여기 있는데. <laughs> 이상한 데 찢어 자꾸. <laughs> 일로와. 어어어어, 어, 나 거기 없는데. 여기 있는데. <laughs> 어어어, 협공해야 되는데. 나이스. 일로와. 머리 맞아야지. 어, 근데 아직 화나 있네? 뭐야. <laughs> 내가 너무 격공을 빨리 했나? 머리나 맞아라, 이 자식아. 아, 격공을 내가 너무 빨리 했구나. <laughs> 화 풀리기도 전에 내가 격공수를 날려버렸네. Oh my god. 일로와. 한 번 더 해야지. 꿍수꿍수 한 번 더 해야겠다. 어? 뭐야, 쟤 왜 없어졌어? 지금 어, 지금 되나? 어, 되네? 알아! 오케이. 우와. 머리, 머리, 머리. 아, 머리 못 가리겠다. 어? 머리 맞았나? 한 번 더. 말해! 오. 아! <laughs> 야! 아! <laughs> 야, 한 대씩 때리는 거야? 안 일어날 거야. <laughs> 어, 저쪽으로 가네. 좋아요. 어그로를 끌어주는 후 거기 아닌데. 여긴데. <laughs> 어, 어, 거기 아닌데. 여기, 어? 어, 눈치가 좀 생겼네? 자식이. 아, 회피복장 좀 발동시킬라 그랬더니. 오, 잡힐 뻔했다. 요. 어휴. 어휴, 아유. 어, 거기 없는데. <laughs> 여긴데. <laughs> 약간 패턴이 약간 양가루루가 같은 느낌이야. 양가루루가도 패턴만, 이렇게 패턴이 좀 커가지고, 아야, 피하기가 이게 쉽거든요? 안 일어날 거야. 오호. 좀만 일찍 일어났으면은 골로 갈 뻔했네. 오늘 회복약이, <laughs> 회복약이, 회복약이 좀 회피복장이다, 이 자식아. <laughs> <gasps> 해피복, 어! 아, 뭐야, 이거 다단히트야? <laughs> 아니, 뭐야. 아, 왜 다단히트야, 이게? 아! 이게 다단히트로 들어온다고? Oh my god. 아, 다른 쪽으로 가네. 아, 아, 매너해. 도도도도도도. 오호호. 오호호. 오, 여러 번 터지는구나, 저게. 아니, 나 평소에 회피복장으로 할 때 잘 막아줘가지고 다단히트 아닌지 알았지. 우후, 우후, 우후. 기술 한 번 더 써주세요. 기술 한 번만 더 써주세요. 근데 얘 되게 오래 간다. 생각, 생각보다 오래 가네. 예. 예. 빵댕이 때려야 되나? 아, 또 장난감 생겼다고 또 좋아가지고 또 갖고 논다. <laughs> 좋아한다, 우리 라자닝 너무 좋아한다. 아이고, 아유, 너무 격하게 갖고 논다. 아유, 너무 격하게 갖고 놀아. 장난감 망가졌네. 아유, 껍질 다 벗겨졌네. 아유. 오, 화또 풀리나요? 아! 아, 풀어주세요. <laughs> 신나가지고 그냥 그냥. 아! 기회가 없을까? 어? 지금이 완벽수양 기회인가? 슈! 오케이. 일로와. 십칠 분째 원숭이랑 노는 중. <laughs> 우리 라자닝이 놀고 싶대잖아요. 산책 못 시켜주니까 이렇게 놀아주기라도 해야죠, 가끔. 야, 화나 버렸네. 야야야야야. 아, 나 아직 활복장이구나. 까만 까만. 여기 보세요. 네. 궁뎅이. 어, 머리 맞았네? 와. 머리. 와. 와, 기술 한 번만 써주세요. 때려주, 어, 좋아. 기술 써주세요. 여기도 기술 써주세요. 멋있는 기술. 간지나는 기술 써주세요. 아, 아, 또 쓰라 그러면, 어, 쓰네. 역시 우리 말 잘 듣는 라자니. 어, 기술 한 번 더 써주네. 아이고, 우리 말 잘 듣는 라자니.
<laughs> 역시 몬스터와 헌터와의 커뮤니케이션, 몬스터 존중개론. 몬스터와 놀아주고 친해지면 내가 원하는 걸 들어줘요, 몬스터는. 야, 야, 오, 일로와. 오, 원래 약간, 어, 약간 부드러운 사랑이 있으면은 저처럼 약간 이런 격한 사랑도 있는 법이에요. <laughs> 알죠, 여러분들? 원래 부드럽게 이렇게 감싸 안아주는 그런 사랑이 있는 반면 저처럼 이렇게 격하게 놀아주는 요런 분들도 있는 법이에요. 또 화 풀렸네? 야야야야야. 일로와. 오, 어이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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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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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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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, 또 장난감 생겼다고 좋아하네! <laughs> 아! 아, 우리 라자닝. 장난감 정말 좋아하네요. 아, 근데 비약이 없는데 이제 체력 못 늘리는데 큰일 났네? <laughs> 체력 못 늘리는데요. <laughs> 체력을 늘릴 수가 없어. 슈. 아, 칼 갈고 가야 되는데. 아. <laughs> 지금 갈아야지. 좋아요. <laughs> 역시 예리어지네. 격궁하게 좀 큰 기술 좀 써줄래, 라자나? 격궁할 건데 큰 기술 좀 써줘. 아, 그런 큰 기술 말고. 어, 그거 말고. 아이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 브레스, 브레스. 브레스 해줘, 브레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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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. 이쪽으로 와서, 이쪽으로 와서. 이쪽으로 와서 큰 기술 좀 써줘. 그렇지, 브레스. 좋아요. 역시 몬스터와 후운타간에 죽어버렸네? Oh my god. 아! 나의 애완동물이, 나의 격양라잔이 죽어버렸어요, 여러분들. 그럼 갈무리 해야지. 아, 나의 애완동물. 나 <laughs> 즐거웠던 우리의 만남. 우리의 즐거웠던 이십일 분의 만남. 즐거웠다. 격양라잔. 심장 내가 가져간다. 이렇게 하면 뭔가 되게 잔인하다. <laughs> 말만 하면 말만. 대사만 들으면 되게 잔인하네. 아무튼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, 어, 오래 걸리고 뭐가 이게 했지만, 어, 어, 그 어렵지 않았네요. 너무 쉬운 수렵이었습니다. 너무나도 쉬운 격양라잔 발도대검 얼음연성 발도대검 수렵이었습니다.